성명서. 6.25 한국전쟁은 우리나라 현대사 가운데 가장 처참한 동족상잔의 피비린내 나는 가슴 아픈 역사 속에 상처만 남아있는 것을 여러분은 지금 기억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끝나지 않은 남북 간의 한국전쟁은 38도 선이라는 금을 치우지 못한 채 철조망이 겹겹이 쳐지고 남과 북은 동족 간의 총뿌리를 가슴에 겨눈 채로 오늘도 서로가 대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현실인 것이다. 한국전쟁 이전에는 우리 조국은 자주 독립국가로서 본래의 그대로가 통일이었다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다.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의 천황이 항복을 한 후 우리나라 독립이 되었으나 남쪽에는 미군이 북쪽에는 소련군이 들어와서 군정 통치를 할 때 그나마 우리 국민들은 남북으로 왕래할 수가 있던 것이다. 그러나 그 후 남쪽은 대한민국의 정부가 들어서고 북쪽에는 공산정권이 들어서면서 38도선을 기준으로 하여 우리 한반도 허리가 잘리면서 남북 간의 왕래가 막히게 된 것이다. 그러한 가운데 한반도는 북한의 야만적인 남침으로 인하여 동족상잔의 비극으로 이어지는 한국전쟁이 일어나면서 조국이 양단되고 민족이 분열되면서 하루아침에 길이 막힌 채로 무고한 많은 국민들이 죽음 앞에 고통을 받고 이 땅에서 처참하게 쓰러지면서 세상을 떠나셨고, 사랑하는 부모 형제 일가 친척들이 뿔뿔이 흩어지면서 실향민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뼈아픈 사연들은 가슴에 안고 이산 가족들은 한평생을 한탄하며 세상을 살아왔지만은 결국 우리들이 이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 태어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들 스스로가 풀어야 할 과제이며 숙원인 것이다. 그러하기에 지금까지도 남북관계는 조금도 개선되지 못한 채로 남과 북은 자기 편에서만 내세우는 주장들만 옳다고 살아가는 잘못된 현실이 이 얼마나 가슴 아프고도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는가.
혹여나 한국전쟁이 이 땅에서 또다시 일어난다면 남북 간의 둘 다 승자와 패자는 따로 없이 결국 남과 북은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많은 것을 한순간에 잃게 될 것이며 그동안 쌓아올려 이룩한 경제발전 또한 후퇴될 수밖에 없는 것은 강 건너 불보듯 뻔한 일이 될 것이고 설사 전쟁이 끝난 이후라도 전국토는 폐허로 남을 것이며 살아남아 있는 일부 사람들은 굶주림 속에서 기하급수적으로 일어날 질병 속에 노출되어 허덕이면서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안정시키면서 평화롭게 정치를 펼쳐야 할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어째서 전쟁이 일어날 양극단적인 표현들만 내세우고 있는 모습들은 전쟁이 무슨 소꿉장난쯤으로 보이는 듯 함부로 말을 하고 있지만 이 땅을 위해 지키려고 희생하신 우리의 선조님들과 순국 선열들이 이러한 일들을 하늘에서 내려다본다면 과연 무슨 생각을 하시겠는가? 참으로 통탄한 일이 아닐 수 없구나. 우리들이 오늘날 이 땅에서 태어나 호의호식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먼저 가신 선조님들과 순국 선열들이 이 땅을 위해 목숨 바치신 값진 희생정신이 계셨기에 우리들은 선조님들과 순국 선열들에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뜻을 진정 무시하고 저버리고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간다면 참으로 이 얼마나 부끄럽고도 슬픈 일이 아니겠는가. 세상에 가장 처참하고 악독한 것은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는 것이다. 그러하기에 산승은 만일 하나 또다시 이 나라에서 잘못될 전쟁이 일어날 것을 억제하고 미리 막기 위해서는 남북관계를 대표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분야에서 대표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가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아 막힌 소통을 열어 평화적으로 남북관계가 하루속히 개선이 되어서 서로가 조금씩 양보하고 소통이 되도록 대화의 문이 활짝 열려 있을 때 비로소 남과 북은 대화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염원하는 조국 평화 통일의 길은 눈앞으로 성큼 다가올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산승은 전하는 바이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나무아미타불.
2024년 2월 10일 불기 1568년 정월 초하루 사단법인 한국불교약사회 총재, 사단법인 한국효문화실천회 회장, 발기인 진원 불일 합장.